붙잡지 마, 진짜.
와, 방방바 안 되네. 와.
붙잡지 마.
방방바 좀 해. 아.
붙잡지 마, 진짜 갈 거야.
앉아, 앉아. 자, 오백 개 이상 퀴피 좀 드려.
요새 별풍탑이야.
이슬이가 이 정도까지 잘 될 줄 몰랐어.
맞아, 나도.
어. 아니, 얼굴은 이쁘긴 한데 별풍을 이렇게 잘 빨 줄은 몰랐다고. 쫙
근데 요즘 쓰리 방송 보면은 내 방송인지 쓰리 방송인지 모르겠어.
아니 근데 언니같이 유도는 안 해.
어. 아, 진짜?
어.
나한테도 유도하더만. 언니 빨리 들어와서 백두산 좀 타줘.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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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내가 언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laughs> 와, 진짜 나 진짜 전화로 유도하는 비제이 처음 봤어 진짜.
<laughs> 여러분들 풍투데이 가보세요. 저 진짜 안 받았어요 셀리 언니한테.
시작됐다, 시작됐다. 아,
아이고.
하트 스리야마 하트님 별풍선 천 개 따랑해요.
아 스리아마니 고맙습니다. 와.
호로랑 호로랑. 내가 방송에서 요즘에 주문을 외우거든? 뭐 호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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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문을 외쳐.
어.
그럼 풍이 터진다? 그 주문을 외우면? 진짜 신기하지?
와.
와.
아 진짜 내가 진짜 아, 뭐야?
와. 진짜?
아, 안 믿는 거야?
해볼까 그러면?
아 진짜 해봐.
호롱?
호로롱?
하트 스리야마 하트님
봐봐.
우와!
터지지?
별풍선 천 개 따랑해요.
아, 두 번 해봐. 호로롱?
호롱?
호로롱?
호롱? 호롱? 뭐야?
이게 터진다니까?
호로롱 하지마.
이게 마법의 주문이야. 그래서 내가 백만 클럽을 찍은 건데 호로롱 호로롱 호로롱
오.
우와.
호로롱 호로롱 호로롱.
하트 스리야마 하트
오.
신기하지?
어.
응.
그럼 오늘 컨텐츠 하지 말고 호로롱만 하면 안 돼?
맞아.
호로롱? 호로롱?
호로롱 호로롱 호로롱
호로롱?
오, 계속 터진다.
호로롱?
우와,
신기하지?
어, 어, 우와.
신기하다.
하트 스리야마 하트님 별풍선 천 개 따랑해요.
조금 이제 루즈하다 싶으면 호로롱 외치면 좀 풍 터져.
어. 어. 어, 나 완전 루즈해 지금. 호로롱?
호로롱 호로롱 호로롱.
왜 멈춰 있어?
하트 스리야마
어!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수동이기 때문에 그만해야 돼 이제.
하트님 별풍선 천 개 따랑해요.
<laughs> 뭐야?
왜, 왜, 왜? 나 왜?
알았어 알았어. 오늘은 아니야 아니야.
소리 떨고 있는데 지금 갑자기 몸이 <laughs> 떨리는데.
나 남순 오빠한테 진짜 안 아까워.
아니, 근데 애가 지금 몸이 경련이 일어나고 있어.
진짜. <laughs> 그건 언니 언니. <laughs> 오빠한테 고마운 게 오빠 유튜브가 올려준 게 확실히 인지도가 높아진 것 같아.
어. 어. 어.
진짜. 그러니까 일반 분들이 찾아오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유튜브에서 찾아오셔서 열혈 다신 분들도 오빠 보고서 왔다. 너무 많아.
맞지, 맞지.
어.
이런 거는 유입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진짜 한 번씩, 한 번씩 오면 전 진짜 안 아까워요.
어. 멀리 보면 맞아.
어.
응. 너도 이런 멘트 좀 해, 이 새끼야. 맨날 좀.
어. 근데 우리 방 오빠 보고 왔다고 크게 쏴주시는 분들이 없어서.
너가 나한테 역각이니까. <laughs> 나는 열혈팬보다 열혈팬 별풍선이 더 좋다. 하나, 둘, 셋!
아,
너는 뭐라고?
난 열혈이 더 좋아. 일단 열혈이 있어야 방송 캐리를 해줘.
그래 또 열혈이 풍 안 쏘면은.
둘 다 좋지. 세모.
이래서 <laughs> 척척이야. 이래서. 타임 이거 소리가 뿅망치 때문에 잘 안 들릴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어폰을 끼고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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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예요? <laughs>
왜 나 죽이게?
아니, 아니.
남순이가 마이민한테 잘해주는 게 질투난다. Yes or no.
아, 뭐야? 어.
나는 셀언니랑 비즈니스 아니면 아는 척도 안한다.
아.
왁구만 보면 셀리게 바른다.
응. <laughs>
솔직히 셀보다 이제 내가 이쁘다.
응. <laughs>
나는 귀엽다고 생각한다. Yes or no.
어. <laughs>
나는 남순이가 고백하면 사귈 수 있다.
오. 아! 아이씨.
이노보다 남순 셀리랑 친한 이유는 피를 빨기 위해서이다.
<laughs> X. 아! <laughs>
요즘 셀리 누나보다 별풍 많아서 기분 좋다. Yes or no. 남순 맘만 먹으면 꼬실 수 있다.
어, yes.
K보다 남순이가 대물인 것 같다.
모르겠는데? <laughs>
솔직히 셀리 미드가부 솔직히 남순 방송 재미없는데 피 빨러 나오는 거다.
아니야.
하트 스 지금 스리랑 가까이 지내는 거 솔직히 열혈풍 흡수하기를 위해서다. 남순이가 우결하던 진결을 하던 결국 나한테 올 거다.
이거 오 아니야?
혹시 상렬이가 나와 우결각을 다시 잡는다면 받아줄 거다.
아빠!
나는 오늘 영혼까지 끌어모았다. 남순이랑 결혼할 생각이 있다. 남순이랑 뒷결하다 걸릴 것 같 이슬 저 개그 틀련 풍 터질 때마다 내 속이 터져버릴 것만 같다.
Yes.
이슬이랑 같이 다녀야 남순이랑 만날 수 있어서 친하게 지내는 거다.
아! 아니야! 너 뒤졌어, 이 개. 아, 이따 봐. 깐 거거든.
난 예전에 대상을 타기 위해서 남순이와 화해했다.
Yes.
요즘 풍력이 떨어져서 호구 하나 물어 결혼할 생각이 있다.
Yes. <laughs>
내가 어디 갔어? 안 돼. 어.
남순아 일단 미리 잘 가라.
언니 지금 화난 것 같아.
어, 목, 나 목 좀, 목 좀 풀어놓을게.
화가 났어, 화나.
아, 존나 맞을 것 같거든.
웃겨.
오늘 게스트 빠달이 나서 급하게 쓰리셀리 부른 거다.
O가 어디야? X. <laughs>
솔직히 쓰리랑 셀리가 광어랑 합방하는 건 존나 싫다. 오늘 남순이가 할 거 없어서 제발 나와달라고 협박했다.
새끼들. 아니. <laughs> 아,
솔직히 셀리가 나락가서 덤블링 돌았다. Yes or no.
질문 이상해.
나는 이슬이랑 잔방할 때 야릇한 상상을 한 적이 있다. 난 솔직히, 솔직히 셀이슬 부르는 거 풍력 때문에 부르는 것이다.
아, 노잼 질문 좀 하지 마.
난 소중이의 강직도를 조절할 수 있다.
와, 니들이 나를 얼마나 한다고.
두 명이 동시에 부른다면 철구 yes 최악의 우결은 남셀리다.
아는데?
쓰리 앉혀놓고 한 시간 동안 호로롱 시키고 싶다.
몰라?
몰라?
나 오 분이 이렇게 길어?
응.
솔직히 지금 셀리 퇴물이라고 생각한다. Yes or no. 아니면
어씨.
나 지금 뿅망치 맞으면서 느낀다.
되게 자기 시간에는 뭐지?
응.
시간이 안 간다? 그치?
어, 시간이 왜 이렇게 길어?
그러니까 나도 내가 할 때는 뭐 엄청 길더라고.
어, 아니, 해명하고 싶은 거.
아, 해명하고 싶은 거?
네가. 음.
아, 너무 많은데? 아, 그냥 해명해야 돼? 그냥 그렇게 살래. <laughs> 귀찮아. <laughs> 아, 뭐.
<laughs>
로롱 꺼.
칼리아마 하트님 별풍선 천 개
하나 오빠.
아, 스리언이 감사합니다.
사랑해.
천조 고맙습니다. 야, 나는 이거, 야, 나는 이거 광어랑 합방하는 거 나는 괜찮은데?
근데 오빠 저번에 내가
아, 진짜?
어.
논현동에서 그 오빠 마주쳐가지고 잠깐 게스트 오 분인가 십 분 나갔을 때 우리 집 와가지고는 어?
응.
앞으로는 우리 손절이라고 막 이러면서 볶음밥 만들면서 막 그랬잖아.
그거는 그럼 다 컨셉이었던 거야?
나는 이슬아 잠방할 때 야릇한 상상을.
와, 오빠 섰어 그때.
지랄하지 마. 와, 씨, 뭐, 뭘로 확인할 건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니라고 치자.
어, 너 신고할게.
섰다는 게 왜? 주어 빠졌잖아.
나 어, 어, 그건 맞네.
주어 빠졌잖아.
자, 나 역대 최악의 우결은 남셀리 맞아! 근데 맞았어. 왠 줄 알아? 아, 씨, 기습 뽀뽀 당했는데. 그래. 내 물건은 오노 홍구보다 크다. 그래서
와, 진짜 자신감 넘친다.
아, 니네 뭐 봤어?
타이트한 바지를 입어도 이렇게 민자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내 피셜이야.
뭘 민자야.
내
목토목토 왕인데 어제 씨, 내 최군형 반바지 입고 나갔다가 포춘쿠키 소리 들었는데.
아, 그 크다는 게 그게 중요.
셀리 내가 갖기 싫고 남주기 싫다 해서 이거 왜?
그거 이거 왜 X야?
아, 난 쟤 어디로 갔으면 좋겠. 제발 좀.
아, 갈게 지금.
아, 언니.
아, 갈게. 붙잡지 마, 진짜.
언니.
와, 방방바 안 되네. 와, 방방바 좀 해.
붙잡지 마.
아,
붙잡지 마, 진짜 갈 거야.
붙잡지 마.
아!
스. 아! 최근 잭스. 셀리가 이쁜지 이슬이가 이쁜지 모르겠어. 니네 둘이 하나로 보여 요즘에는.
그니까 요즘에 세트를 부르더라.
왜 이렇게 친해졌어? 진짜.
우리 안 친해.
아, 너네 너무 너무 친해졌어.
아, 진짜?
어.
언니 저랑 안 친해. 나랑 안, 아, 맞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근데
나는 언니랑 남순 오빠랑 제일 친하다고 말하는데 어디 가면.
아니야. 아는 사이라고 나도 말해.
이런 말 해도 되지.
아는 사이? <laughs>
이런 말 해도 되지. 이슬이야 그러더라. 오빠 방송해보니까 오빠 마음 좀 알겠어.
그건 맞지.
진짜?
아, 너에 대한 어, 왜?
아, 나쁜 말은 절대 안 했어.
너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